静まり返った議場に、ひときわ穏やかな声が響いた。それは質問を終えた後の余白の一言として話されたはずの言葉だった。しかし、本田顕子議員のその言葉は、単なる雑談でも形式的な挨拶でもなかった。彼女は自らの故郷と学びの原点を語りながら、一つの普遍的なテーマを投げかけたのである。薬とは何か、私たちはその意味をどう考えていくのか。古代の奈良で始まった薬狩りという風習。それは命を奪う狩りではなく、命を癒すための狩りへの転換だった。この小さな文化史の一幕を通じて、本田議員は現代日本が直面する医療と社会保障という巨大な課題を静かに浮かび上がらせたのだ。彼女の言葉には懐かしさとともに時代を超えた警鐘が響いていた。日本の治す力は果たして今も健在なのか。本田顕子さん。
수능 한파는 없다. 하지만 땅이 얼어붙는다. 밤새운 도로, 서리, 태양 폭풍까지. 한반도 숨막히는 십일월 돌입.
올해는 예년 같은 수능 한파가 없다. 그러나 그보다 더 위험한 보이지 않는 냉기 함정이 찾아왔다. 기온은 낮에 잠시 오르지만 해가 지는 순간 복사냉각이 작동하며 땅이 순식간에 얼어붙는다. 기상전문가 이지은 박사는 경고한다. 낮엔 포근해도 밤엔 기온이 급락한다. 수험생과 학부모는 미끄럼 사고, 체온 저하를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 지구가 흔들린다. 태풍은 사라졌지만 하늘은 여전히 불타오른다. 태풍 풍홍은 사라졌다. 그러나 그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 대만을 할퀴고 사라진 태풍의 잔재가 남쪽 바다에 머물며 불안정한 대기 폭탄으로 변했다. 그 사이 우주에서는 태양이 폭발했다. 지쓰리급 플레어 폭발. 태양풍이 지구 자기권을 강타하며 통신장애, 지피에스 오류 위험이 커졌다. 지상에서는 얼어붙은 새벽, 하늘 위에서는 전자폭풍이 휘몰아친다. 지구는 지금 자연의 격렬한 시험대 위에 서 있다. 밤새운 땅, 주의보 발령. 보이지 않는 겨울이 온다. 중부 내륙의 새벽, 도로 위 수분이 얼어붙으며 살얼음 트랩이 깔린다. 서울은 영 도, 일부 내륙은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지며 논밭과 도로에 서리와 얼음막이 맺힌다. 낮엔 햇살이 따뜻하지만 일교차 십오 도. 아침엔 겨울, 점심엔 봄, 저녁엔 다시 겨울. 그야말로 계절이 뒤섞인 하루다. 강원 산간은 체감온도 영하 오 도. 산행 고갯길 운전자는 강풍과 결빙에 주의해야 한다. 기온이 급변하는 이번 주, 하루에도 세 번 날씨가 바뀌는 요동의 하늘이 펼쳐진다. 보이지 않는 적, 새벽 안개, 결빙 공습. 충청과 전북 내륙은 아침마다 짙은 방울안개가 깔리며 시야가 이백 미터 이하로 급락한다. 운전자들은 전조등을 켜고 서행하지 않으면 사고 위험이 높다. 대전, 청주, 세종은 새벽 시간대 교량, 그늘진 구간에서 결빙이 예상된다. 차량 미끄러짐보다 더 위험한 건 방심이다. 남부 폭우 더하기 강풍, 태풍의 잔해 다시 움직인다. 부산, 광주, 제주에는 풍홍의 마지막 숨결이 남았다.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새벽, 남해안을 따라 짧지만 강한 비구름대가 밀려온다. 예상 강수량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하지만 문제는 바람이다. 해안에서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 돌풍, 항만 선박 작업은 즉시 안전점검이 필요하다. 제주는 높이 삼 미터의 파도, 한라산 정상에는 첫눈이 예고된다. 주말 이후 진짜 겨울이 온다. 이번 주말이 지나면 북쪽에서 대륙 고기압의 한기가 폭주한다. 서울은 다음 주 초 아침 영하권 재진입, 전국 기온 오에서 칠 도 급락. 기상청은 경고했다. 이번 하강은 반짝한 파지만 이후 겨울형 기압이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을 것이다. 즉 십일월 하순부터는 눈, 비, 그리고 본격적인 겨울 패턴이 시작된다.
하늘의 경고, 바람, 태양, 그리고 인간. 이번 하늘은 평범하지 않다. 지상에서는 결빙, 대기 상층에서는 편서풍이 요동치고 우주에서는 태양이 폭발하고 있다. 태풍의 잔해, 태양의 분노, 찬 공기의 질주가 맞물려 지구는 거대한 에너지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있다. 바람은 계절을 데려오고 태양은 그 길을 불태운다. 그리고 인간은 그 하늘 아래서 겨울을 준비한다. 다음 보도. 다음 주 한반도를 덮칠 첫 겨울형 폭설 패턴 분석. 태양활동 극대기 진입, 통신장애, 항공기 전자기 교란 가능성 집중 추적. 하늘의 분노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십일월 십오일 금, 남부의 비, 하늘이 심상치 않다. 새벽, 남해안을 스치는 약한 기압골이 전남, 경남, 제주에 비밀스런 비구름을 몰고 옵니다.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린 뒤 하늘은 순식간에 뒤집히며 북서쪽에서 냉기 북풍이 강타. 서울 십삼 도, 대구 십오 도, 아직은 평온해 보이지만 밤이 되면 찬바람이 도시를 베어내듯 몰아칠 전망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토, 북극의 숨결, 한반도 강타. 대륙성 고기압이 폭발하듯 확장, 북서풍이 한반도를 덮치며 기온이 곤두박질칩니다. 서울 마이너스 이 도, 춘천 마이너스 사 도, 대전 마이너스 일 도, 이천십사 년 이후 가장 강력한 냉기. 낮에도 서울 십 도, 광주는 십일 도에 머무며 체감온도는 영하권, 완전한 겨울 문턱 돌입. 서해안엔 바다 수증기와 찬 공기가 부딪혀 눈 또는 얼음비 가능성, 첫눈발 갑작스레 내릴 수도 있다. 십일월 십칠일 일요일, 하늘은 맑지만 땅은 얼어붙는다. 복사냉각이 복주하며 밤새 대지가 얼어붙습니다. 서울, 경기 북부, 강원 내륙엔 첫얼음 관측 유력. 아침 영하 오 도, 한겨울 수준의 냉기 속에서 난방기기 사용 급증, 화재 위험 매우 높음 경고 발령. 습도 삼십 퍼센트 이하의 건조한 공기, 작은 불씨 하나가 순식간에 화마로 번질 수 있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 또 한 번의 저기압, 전국이 젖는다. 월요일 밤 또다시 서쪽에서 기압골 재진입, 수도권, 충청, 전라부터 비가 시작되어 전국 확산. 서울 십 도, 부산 십사 도, 잠시 따뜻해지는 듯하지만 비가 그치면 두 번째 한파가 기다린다. 기온 급강하, 강풍, 겨울이 본격적으로 문을 연다. 하늘의 경고, 계절은 돌이킬 수 없다. 태풍은 사라졌지만 태양은 폭발하고 바람은 방향을 잃었다. 지구의 호흡이 바뀌는 지금, 겨울은 이미 문 앞에 와 있습니다. 하늘은 조용히 경고한다. 계절은 멈추지 않는다. 인간은 그 속에서 하루를 견디며 내일을 준비할 뿐이다.